아, 안녕하십니까, 축산유치원입니다. 오늘 왜 선글라스 끼냐고요? 어, 어디 자빠에 놀러 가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 엊그저께 그 라이그라스 그 냇간으로 떨어진 거 그 구출하다가 눈탱이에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. 한번 보실랍니까? 이렇게요. <laughs> 모기 세 방에 물렸는데, 모기 세 방 물렸는데 여기 물리고 여기 물리고 여기 물렸는데 지금 눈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아주 이? 독한 놈들 중에 독한 놈들이라 태어나갖고 모기 물려갖고 눈이 이라고 부숴본 적은 내가 생전 처음입니다. 나 진짜 나도 미쳐버립니다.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. 지금 창피해서 어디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어디 누구한테 두드려 맞아본 것 같이, 예, 누가 눈탱이 한 대에 맞아본 것 같이 창피해서 어디 나가도 못하겠어. 엊그저께 그 커뮤니티에 올렸던 그 논입니다.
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빙심반야 바라밀다.
오늘 작년에도 모를 심기 전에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이제 모를 심으려면은 물을 쭉 빼야 되지 않습니까? 쭉 빼려고 한뒤 또 물이 아예 안 빠져서 또 작년에도 양수기로 다 퍼내고 얘를 묵을 대로 묵었는데, 여기가 배수로입니다. 여기가 배수로가 낮은 게 아니고 이렇게 깊어. 이렇게 깊습니다. 그럼 여기서 논에서 이제 물을 뺍니다. 예? 깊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동그란 그 물 빠지는 그 구멍이고요. 여기 구멍이죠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저쪽으로 가서 내가 쪽으로 빠집니다, 물이. 근데 여기를 좀 파주던가 아니면은 아예 이제 공사를 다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뭐도 이제 논이 좀 깊은 데는 이제 잠겨서 좀 이제 녹아버렸고, 또 이제 가종질 하려면 또 한 가지지. 아무튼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. 상태가 이렇습니다. 아무튼 물은 빠지긴 빠졌습니다. 다행히도 양수 작업을 좀 했는데 물이 이렇게 다 빠지긴 빠졌습니다. 일단은 그 많은 분들이 어, 걱정해 주신 덕에 다행히 어떻게 물은 일단 어떻게 다 빠졌고요. 어, 일단 또 아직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아직 안 됐습니다. 아직 안 됐고, 아, 지금 언제까지 제가 기다려야 할지는 모르겠는데, 어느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아무리 지역사회라 해도 그 할 말은 하시라는 그 분이 있었는데, 어, 힘 있는 사람들이나 꼬라지 더럽고 성질 사람들의 민원은 어, 얼른 얼른 받아주고 얼른 얼른 어, 해결을 해주면서 어, 저같이 어리거나 힘이 없거나 어, 이런 사람들 민원은 뭐 듣는 채 마는 채 하고, 지역사회란 것이 어차피 뭐 면사무소 직원들이나 뭐 어디 직원들이나 한 달 뛰면 다 알고 뭐 직접 알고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린 놈이 와갖고 막 큰 소리 치고 막 민원을 넣는데도 해결을 안 해준다고 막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성질을 내면은, 아, 저 어린 놈의 새끼가 싸가지 없이, 응? 잘한다고 막 이런 소리만 하지 진짜 내 고충을 몰라요. 일단 싸가지 없다고만 보는 거지 일단 고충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어 이제 그런 애로사항 때문에 뭐 이렇게 마냥 기다리고만 있는데, 어 기다리다가도 도저히 안 되면은 아무리 지역사회라고 해도 이제 할 말은 좀 하고 큰 소리 칠 거는 좀 큰 소리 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가을거지를 하면은 그때 이제 지금 어떻게 다 뭐가 심어져 있는 상태라 논들이 어떻게 기계들이 못 들어가니까 이제 내년에 한번 올해 아니 올 가을에 올 가을에 이제 가을거지 하고 나서 추수하고 나서 강력하니 이제 민원을 넣어서 공사를 진행을 좀 하도록 해야지, 언제까지 이렇게 애를 묶고 내 힘, 내 시간 투자해 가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?